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다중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상도동 건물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칠 호선 상도역입니다. 도보로 약 사 분이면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며 강남권과 직접 연결된 칠 호선인 만큼 업무지 접근성이 뛰어난 상도동입니다. 이 상도동 유동인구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계층은 바로 대학생들을 포함한 대학교 종사자들인데요. 인근에 중앙대학교와 숭실대학교가 자리하고 있어 지방에서 상경한 대학생 등 젊은 층의 임대수요가 특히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상도동의 경우 주변에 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자리한 만큼 주거 환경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미래가치 또한 뛰어난데요. 현재 상도동 일대는 주택 재건축 사업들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는 노량진 뉴타운과 흑석 뉴타운이 개발될 예정이라 넘쳐나는 이주 수요를 감당할 주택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편리한 주거 환경과 입지, 그리고 뛰어난 미래가치까지 갖춘 동작구 상도동의 다중주택입니다.